유튜브를 너무 좋아하는데 나도 한번 해볼까? 하고 음, 부동산 삼촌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한번 음, 찍어보고 있어요.
음, 음, 시골에서 카페 하게 된 거는 잘한 것 같아요, 도시보다?
네,
시골이 더 나아요?
훨씬 낫죠.
음,
분위기도 그렇고 가족적인 분위기?
음, 요즘 빠져있는 취미나 관심사는
유튜브 보는 거?
유튜브 보는 거?
응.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고 지금 조금씩 한 발 한 발 해보고 있어요.
도시가 좋아요, 시골이 좋아요?
나는 시골이 좋아요.
시골이, 음, 돈 버는 것도?
돈? 돈 버는 것도 좋지만 그냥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게 너무 좋아요.
사람, 사,
음료 만들고 이런 게 너무 재밌어요.
사람들도 시골 사람들이 좋나요?
음, 훨씬 낫죠. 정 있고.
음, 결혼하셨죠?
네, 아들, 딸 있어요.
아들, 딸. 오늘은 장날인데 사람이 별로 없네.
음, 오늘 한가하네요. 다 휴가 갔나 봐요.
알겠습니다. 다음에 더 질문을 준비해서 올게요.
네.
인사.
안녕.